쿨기를 안 들고 가니까. 갈게요.
근데 이거 들어가면 다 무조건 정면만 칠 수밖에 없나?
네. 아예 못 잡아요, 지금.
그래 누가 그 얘기하더라고. 용기사.
스턴이라도 걸리면 한 방이라도 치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떡순이. 보헤미안 오시온 광역 들어가요.
어, 조금 멍하다 이제.
안 돼, 안 돼.
음.
마이엘님 힐폭탄.
야상. 완전 멀다. 아, 저 어떻게 가냐 저거 스턴. 들어갈게요. 넘어오질 않아? 육진할 수도 있지. 모르겠지.
딜러 폭탄 떡순이.
야상 조심. 야상. 근데, 어, 야,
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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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인권 쳐야 되는데 어디 간 거야.
이게 움직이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나. 자, 레이저 들어올 거예요.
빡세님.
확실히 나와요.
자, 이트 사격. 조심. 없어요.
공 와요, 공. 마찰 박아놨어요.
조심.
사진 보고요.
이거 좀. 풀어줘요.
뱅이 어딨어?
저예요.
저기 있네.
고향이 어디?
고양이 중앙. 아주 멀어요. 아주 멀어요.
저 여기서 안 움직여.
아주 멀어요.
어디에 있네?
아, 여기 있어요, 그냥.
네, 그대로.
야옹. 아우, 씨.
겁나 멀어.
누르고 갈게요, 여기.
마지막에.
스턴 걸어놨어요. 여기 잡아요.
데리고 들어갈 거야, 이제.
중앙으로 슬슬 갈 준비합시다.
아, 넘어와요, 넘어.
힐러 폭탄, 힐러 폭탄.
힐러포?
그대로 도발.
힐러, 힐러포.
열화상 봐요, 열화상.
라일님 가운데로.
열화상, 슈. 오케이.
라일님 열화상.
자물쇠,
조심. 이거 죽이나?
나 스턴 없어, 스턴 없어.
그럼, 가요.
자물쇠, 자물쇠.
다물,
자물성사, 자물성사, 자물성사.
날림 괜찮라나?
아이씨. 버티는 건 문제 없을 거야. 힐 좀 빡세게 돌리세요, 그냥 거기서.
저기선 힐이 조금 힘들어서.
어우, 쭉쭉 빠지네.
아, 풀기 아껴놔야지. 혹시 모르니까.
아, 이게 만피가 적어가지고 쭉쭉 빠진 것처럼 보이는 건가?
완전 또.
꽃뱅님, 폭탄.
열화상 조심, 열화상.
바로 나, 바로 나.
자, 레이저 들어올 거예요.
조금만 이쪽 측면 뺄게요.
어디야, 여기가.
베니.
배님.
네, 그래, 저쪽에 오고.
곡괭이 나와요.
어어어.
지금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이 다음에 한번 더 쓸 테니까.
내려온다. 들어갔죠. 인원 묶어보고.
딜러징 봐요.
자, 레이드 상계.
땡님.
배님 반대야. 곡괭이 쪽, 곡괭이 쪽.
이동.
좋아요.
책상.
제 거 좀 가운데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발.
힐러진 저예요.
메리고라운드 준비. 자, 보고.
하나, 둘, 셋.
좀 늦었다, 누구 한 명. 아이고, 이래.
이거 세 개요. 넷.
누구 맞았다.
박사님 맞았어요? 회복 좀 해줘요, 이따가.
침대 정도 어떻게 돼요?
어, 하나, 둘, 셋.
가요.
아이고, 아이고. 넷. 아이고, 아이고. 이따 막 오묘하게 돌아간다.
신부 한번 돌릴게.
딜러징 봐요. 저요.
뻥.
재님 나와요?
한방.
네, 힐러징 봐요. 이제. 이거 다음에.
힐러진 저예요.
힐러징.
고양이 어딨어?
아씨, 공부.
고양이 중앙 힐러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힐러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힐러 따라갑시다. 지금 가요.
지금 가요.
정조심하고 가요.
나옴.
공을 안 맞네.
지금 공 좀 더럽다. 공 많이 더럽다.
대답.
스턴 박아놨어요. 마무리해줘요.
한 방 더.
네. 딜러징 봐요, 딜러징.
가요.
힐러진, 빡쇼님.
확실히.
저.
바로 힐러징이에요.
고향이 어디야?
힐러진
측면 부르고.
힐러징, 힐러징.
볼게요.
저기다.
라이엘님. 자.
공 보고.
힐러 쪽으로 뛰어가야 돼, 힐러 쪽으로.
자, 힐러 따라갈게요. 힐러 나왔다.
와, 씨.
미안해.
지금 가, 지금 가. 냥.
좀 갈게요. 정조심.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공 더러워요, 이거.
조심.
하하, 올라가.
하나 더 와.
아니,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한참 더 가요, 한참 더 가요.
빨리 가, 빨리. 스턴.
됐어, 됐어,
걸었어.
한참 더 가세요, 한참 더 가세요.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이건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처리했지? 진심?
됐어, 처리.
네, 공 조심하시고 중앙으로 들어오세요. 공만 조심하고 들어오세요.
공만 피하면 돼, 공만 피하면.
공만 피하면 돼요. 그냥 딜 놓고 공만 피하세요, 그냥.
공.
한 번 더 가로질러 가는 공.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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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세 번 더. 자, 팡님 쪽 비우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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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됐어요.
흰방.
오케이. 자, 열화상 준비.
빵으로 가 있어.
자, 열화상. 자, 오이님 가운데.
네, 지금 가면 안 되지.
열화상, 나야, 나. 대기, 대기, 다 비켜, 중앙.
오케이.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
자, limit이에요, limit.
오케이, 여기. 자, 문짝의 limit. 아니,
나 힐 좀.
하고 있어요.
평정심 한번 보자.
드디어 잡는구나. 아우.
좀, 집중, 집중.
아니, 아직 방심근무야, 빨리.
이번엔 피 많이 돈다.
나 필 각혀가지고.
괜찮아요. 성형.
불꽃, 불꽃.
주차할 거야, 주차. 힐러진 보고. 힐러진.
라이엘님.
힐러징.
행방.
나올리.
오케이. 나 도발.
선생님 멀다.
형님 먹을라요.
도발했어?
땡님 힐, 업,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다음 기믹 처리한다고 생각하고 와요.
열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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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화상!
불꽃, 불꽃!
아니야.
열화상 아니야.
방역!
야,
뭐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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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열어서 아닌데.
아, 미안해. 불꽃이구나. 죄송해요.
제발, 제발.
죄송합니다.
마무리해요, 그냥.
여기서 마무리 될까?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
아니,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폭만 나가, 폭 나가. 일단 폭 나가.
레이저 들어올 거야, 레이저.
처리한다고 생각하고 가. 처리한다고 생각해.
폭탄, 폭탄 돼요.
이번에 저 들어갈 거예요.
열화상, 마무리.
되나? 되나?
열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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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그냥 피해, 피해, 피해.
나 징조, 나 징조, 나 징조.
아니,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고.
예, 처리한다고 생각하고 가.
나가, 나가, 나가. 아.
네. 자, 큰 쫄 나올 거예요. 큰 쫄 내가 잡을게요.
나 그냥 안에서 죽어도 되죠?
아, 죽지
<laughs>
아, 그렇다. 진짜 죽지 말고.
마.
1퍼도 안 남았어.
죽지 마.
이거 스턴 없어, 나 스턴 없어, 스턴 없어.
스폰 나 있어요. 걱정 마라, 있어요. 저는 글 풀게요. 걱정 안 해도.
수고용.
자, 쫄 처리하세요. 아, 저 보스 처리하세요.
방심근무, 방심근물.
보스 처리. 이때 제가 천모.
한번 써주고.
아, 이제 뭐.
스턴만 깔아줘요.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쫄 터진다. 잘못하면은.
터지면 안 돼.
스턴만 박아주면 돼요.
어, 깜짝이야, 씨.
아,
이거 보스 쳤나 보네.
수고용.
또 치라니까.
어.
아이고, 더럽다, 더러워.
아니, 터질 타이밍이라. 고생했어요.
아, 이거 잡는데. 또 치우 사야 돼?
치우사.
원래? 수호자 하나 나와.
수호자 바지 나왔네, 드디어.
지겹다, 진짜.
이거 저번 주에 나왔던 거잖아.
드디어 나왔네, 팡님.
잠깐만. 아, 수호자는 일단 나 손입했고.
야호.
강화섬유 복댕님 빼고, 아니, 강화섬유란다. 강화약 복댕님 빼고 다 포기. 강화섬유는, 지난주에 섬유 가져간 사람 누구예요?
복백님.
복댕님이에요? 빡쇼님 오늘 섬유 가져가고.
아, 난 섬유 안 줘, 근데?
또 따라.
아예 한 번도 안 먹었어.
아, 그래? 아, 다음 주에 가져가, 다음 주에.
<laughs> 알았어.
어차피 지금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니야, 빡신 먹어요.
아, 빡쇼님 가져가, 빨리, 섬유.
아니,
음,
나가지 말고. 먹어요.
빡쇼님 섬유 가져가고.
바꿀 게 두 개네요. 박스는 드세요.
나 포기했어.
바지랑 모자랑 두 개구먼.
<laughs>
어, 어.
야, 근데 정말 치유사는 <laughs> 매 주마다 하나씩은 꼭 나오네.
드디어 사루님도 먹었네.
냠냠.
신앙심 의지력? 이것도 학자용이야?
모자 아직 안 깎았는데 잘 됐다.
아니야, 이거 지난주에 사루님이랑 나도 똑같은 거야, 그거.
음. 아이고.
우리 이런 거 강화 섬유나 강화약 같은 거 입찰할 때 포기 누르지 말고 선입찰 말고 입찰 누르는 걸로 하죠. 아까처럼 날아갈까 봐 무서워.
아니, 해요. 뭐, 아까 보니까 이제 입찰 할 사람 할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는,
음.
와, 오늘 이거 하느라 시간 다 보냈다. 3층 가보지도 못했네.
내일 가요.
드디어 팡님 바지 먹었네. 와, 다음 바지 나오면 내 거다, 이제.
내일 다, 우리 수고했고요.
수고하셨어요.
내일도 늦지 않게들 와요들.
수고용.
마침 가게.
음.
다음 주에 바지 나오면 내 거다.
아, 무속 갈 사람.
뭐야. 나 이거 뭐 무기, 아니, 나 이거 무기 업글용으로 써야 되네, 이거?
나 전승 무기 먹어야 돼.
낫자?
뭐를?